안녕하세요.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아기 코끼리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안이 필요합니다. 이 도안을 얇은 크래프트지나 얇은 마분지에 풀로 붙여서 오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에 드는 천에다가 도안을 대고 사 비 연필이나 이 비 연필로 잘 그려주세요. 그릴 때 다 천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하고 그리셔야 합니다. 얼굴 두 장, 이거는 정면으로 한 장, 뒤집어서 한 장, 또 몸통 두 장, 정면으로 한 장, 뒤집어서 한 장, 뒷머리 두 장, 정면으로 한 장, 뒤집어서 한 장, 창구멍이 있는 배에도 두 장입니다. 정면으로 한 장, 뒤집어서 한 장, 꼬리는 한 장이에요. 한 장. 그 다음에 리본은 골선으로 한 장입니다. 골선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한쪽 그리고 바로 이어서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한 장으로 그리는 겁니다. 그리고 귀는 네 장, 그 다음에 머리 중앙 한 장, 이렇게 도안이 준비가 됐습니다. 제 아기 코끼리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귀를 만들 겁니다. 귀는 이곳에서 이곳까지가 창구멍이니까 창구멍을 제외하고 다 반박음질로 해줄 겁니다. 먼저 포인트 되는 부분을 시침핀으로 꽂아줍니다. 이렇게 선에 따라서 맞게 꽂고 실 색깔은 천 색깔과 비슷하게 맞춰줍니다. 귀가 쥐색이니까 쥐색 비슷한 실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처음 시침핀 꽂아 놓은 곳에서 한 땀 뜨고 뒤로 반절 가서 앞으로 한 땀 뜨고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그리고 선이 앞뒤 선이 잘 맞게 가고 있는지 확인하여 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자, 거의 끝점까지 다 와 갑니다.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이 끝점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끝에서 한 땀 떠서 실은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그 동그라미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매듭이 지어져요. 그러면 이런 작업을 두 번 해줍니다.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귀를 뒤집기 전에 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나중에 이 귀를 얼굴에다가 끼워 넣기 할 텐데요. 얼마만큼 끼워 넣을 것인가 잘 모르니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 있는 실로, 얘는 뜯어낼 실이니까 이렇게 표시만 해주면 됩니다. 홈질만 해주세요. 매듭 안 지어도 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그러면 나중에 귀 끼워 넣을 때 어디까지 끼워 넣어야 되는지 선을 잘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다른 귀도 제가 이렇게 완성해 놨어요. 그리고 얘를 이제 뒤집을 겁니다. 겸자로 이렇게 뒤집으세요. 그리고 겸자의 끝, 뭉툭한 끝으로 이렇게 넣어서 잘 빠져나오게 하세요. 시접이. 다음에 자, 이렇게 이게 어느 게, 어느 부분이 윗부분인지 잘 그 부분도 확인을 해 두셔야 합니다. 조금 볼록한 게 위로 가 있는 게 윗부분입니다. 자, 귀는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 꼬리를 만들 겁니다. 꼬리는 한 장이에요. 그리고 꼬리는 꽃분홍이니까 실도 꽃분홍색으로 선택해서 해주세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반절 접어서 반절 접은 다음에 시침핀으로 마주보는 포인트를 잘 이렇게 꽂아주고, 꼬리는 여기가 창구멍이에요. 너무 창구멍이 작으니까 한 여기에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시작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 나중에 뒤집을 때 힘들지 않도록 반박음질로 갑니다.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뒤집어서 앞뒤 선이 잘 맞고 있는지 자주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인형은 선들을 잘 맞춰야지 제대로 된 인형이 만들어진답니다. 선들이 잘 안 맞으면 균형도 안 맞고 예쁘지가 않아요. 자, 꼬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끝부분에서 매듭을 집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그 안으로 바늘을 넣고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도 뒤집습니다. 여기 이 꼬리에 비해서 시접이 너무 크니까 얘는 조금 이렇게 작게 잘라줘요. 그런 다음에 얘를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작은 거는 잘 뒤집어지지가 않아요. 뒤집기 힘들죠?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바늘로, 굵은 바늘로 펴줘요. 그리고 아까 영 점 오 센티미터 바느질 안 한 거 여기에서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집어넣고 바깥에서 공구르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아까 바느질 안 한 거 그 부분만 이렇게 두 접힌 부분을 한 땀 마주보는 위치에서 또 한 땀, 또 마주보는 위치에서 또 한 땀, 이렇게 해서 공구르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듭을 져줘요. 중간에서 짓지 말고 이렇게 끝으로 다시 나와서 매듭이 잘 보이지 않게, 어차피 끝부분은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여기 끝부분에서 매듭을 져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안 보이게 멀리서 빼가지고 잘라줍니다. 자, 꼬리 완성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할 일은 이제 이 얼굴 부분에다가 귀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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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을 귀에다가 솜을 안 넣어도 되는데 약간 솜을 넣어서 하니까 좀 더 빵빵하고 예쁘더라고요. 자, 귀에다가 조금 솜을 넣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조금만 넣어야 돼요. 네, 그냥 솜이 있을락 말락 할 정도로 이 정도. 양쪽에다가 솜을 넣고 방울솜을 넣습니다. 방울솜이 구름솜보다 퍼짐이 좋아서 인형 만들기에는 더 적합해요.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접힌 부분을 일치하게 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솜을 넣고 빠져나오지 말라고 시침핀으로 이렇게 꽂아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꽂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좀 볼록한 부분이 위니까 얼굴에다 대고 이렇게 이쪽 얼굴이니까 얘가 이렇게 달리겠죠? 그럼 이렇게 대고 위치를 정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귀의 위치를 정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 놓은 다음에 얘를 한번 바느질로 가홈질을 해주세요. 얘는 나중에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그냥 듬성듬성 홈질만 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듭을 지을 필요도 없어요. 나중에 한 번 더 바느질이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다른 쪽도 귀의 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매달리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코끼리 귀를 매달아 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꼬리도 매달아 놓을 겁니다. 자, 꼬리는 이렇게 이렇게 매달리겠죠? 그러니까 엉덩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매달릴 거니까 이렇게 바느질을 하면 되겠죠. 여기 꼬리 위치에다가 얘도 가홈질을 해 놓습니다. 얘도 굳이 매듭은 안 지셔도 됩니다. 이렇게 매달아 놓기만 하면 됩니다. 자, 끊어주시고 이렇게 매달아 놓고 바느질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바느질할 부분은 여기 얼굴, 귀 매달아 놓은 얼굴하고 위 뒤통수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얼굴하고 이렇게 삼 번, 일 번, 이 번. 코끼리의 몸은 흰색 땡땡이니까 흰색 실로 하세요. 하고 뒷머리 귀 있는 부분 여기. 자, 시침핀으로 삼 번을 삼 번끼리 시침핀을 꽂아주고 그다음에 포인트 되는 부분을 먼저 시침핀으로 잘 꽂아 놓고 바느질을 하셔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세세한 부분을 맞춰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바늘을 꽂고 있는 부분이 사 번이에요. 사 번에서 바늘을 꽂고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뜨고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선이 맞게 가고 있는지 잘 앞뒤 천을 잘 보고 확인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세세하게 바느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귀가 끼워져 있는 부분은 천이 좀 도톰하니까 좀 더 세심하게 바느질을 하셔야 합니다. 실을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또 앞뒤 선 잘 맞춰서 반박음질로. 자, 삼 번까지 다 왔어요. 삼 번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그 자리에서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안으로 들어오게 한 다음에 잡아당깁니다. 그 작업을 두 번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매듭이 지어져요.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선만큼 끊어주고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다른 쪽도 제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제는 이마를 연결하겠습니다. 머리 중앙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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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 번입니다. 여기 오 번 오 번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자, 오 번. 처음에 시치핀 꽂을 때는 큰 포인트를 먼저 잡아서 꽂아주세요. 오 번, 삼 번. 그런 다음에 이제 세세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꽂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뒷머리 칠 번, 칠 번. 큰 포인트를 먼저 잡은 다음에 이렇게 세세한, 세세하게 그 다음에 잡아줘요. 시치핀으로. 자, 이 부분도 흰색 실로 합니다. 제가 지금 바늘을 꽂고 있는 부분은 칠 번 부분이에요. 칠 번. 이렇게 칠 번에서 삼 번까지, 또 삼 번에서 오 번까지 그렇게 올 겁니다. 칠 번에서 한 땀 뜨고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뜨고 반박음질로 갑니다. 자, 칠 번에서 이렇게 삼 번을 지나 오 번까지 바느질 반박음질로 해오시면 됩니다. 자, 오 번 끝부분까지 다 왔어요. 여기에서 오 번 끝부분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안에다 넣고 실을 잡아당깁니다. 그 작업을 두 번 해줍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다림질 하는 것처럼 짝짝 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록한 부분도 나중에 이렇게 살짝 살짝 너무 깊게 말고 끝에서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매듭을, 가위밥을 져줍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다른 편, 맞은편 머리 중앙도 연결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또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을 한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뒷 머리 끝부분 연결하겠습니다. 그게 칠 번하고 팔 번입니다. 칠 번, 팔 번. 칠 번에다가 이렇게 시침핀을 꽂고 바늘을 꽂고 팔 번까지 바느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뒤에 선이 잘 맞고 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팔 번에서 매듭을 짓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한 땀을 떠서 바늘을 잡아당깁니다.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안으로 넣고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실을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주고요. 그럼 칠 번, 팔 번.